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하트별 여러분, 2020년 한 해도 가고 2020년 동안 저희 나영이와 선영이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트별 여러분들과 2020년 특별한 송별회를 준비해봤어요. 2019년 12월 달부터 2020년 11월 달까지 1년 동안 저희 집에서 나온 고물을 팔아서 이렇게 제가 경비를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나도 보여줘.
오, 과연 얼마가 들어있을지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따?
칼로 따야 돼.
<laughs> 위험하겠다.
위험합니다. 나도 무서워.
야.
송별회 못하겠다. <laughs> 따지지 않아.
왜?
몰라, 안 따져.
나 중간에 해가지고 파보는 게 어때?
그럴까?
응. 안 돼?
잘 안 돼. 드디어 열어보겠습니다.
오, 1,000원짜리가 되게 많아요.
자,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모아봤는데 이제 과연 얼마일지.
우와. 정말?
총 13,100원의 고물판 돈이 있습니다. 박수! 그리고 저희가 2019년 12월 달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했는데요. 1년 동안 203달러 정도를 하트별님들이 과자값으로 열심히 입금해 주셨어요. 근데 이 금액은 저희 아이들 과자값뿐만 아니라 이번에 2020년도 한 해 너무 어려운 일들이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요 돈과 수익의 일부를 이렇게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현금으로 하려고 했는데 현금보다는 이제 현물 기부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 기부는 우리 하트별님들이 보내주신 사랑으로 하는 거니까 특별한 송별회가 맞습니다.
네. 네.
박수!
와! 감사합니다.
2021년도 한 해 우리 하트별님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또 2021년 열심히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